자, 소프트웨어 산업과 IT 기반의 서비스 산업으로 잠깐 이제 넘어가 보겠습니다. 소프트웨어 산업은 소프트웨어 그 자체로서 부가가치 사실이 만들어져야 돼요. 무슨 말씀이냐면 내가 소프트웨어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그 소프트웨어가 시장에서 팔려야 돼요. 그걸로 재화가 만들어져야 된다는 거죠. 그게 소프트웨어 산업입니다. 그 다음에 IT 기반 서비스 산업은 뭐냐면 소프트웨어나 IT 기술을 활용을 해서 서비스를 하는 기업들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린 배달의 민족이나 쿠팡 당연히 소프트웨어 기업 아니고 IT 기반의 서비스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어떤 측면에서는 네이버나 카카오도 소프트웨어 산업은 아닙니다. 착각을 하면 안 돼요. 자, 비유를 한번 해보죠. 자동차 산업은 뭐죠? 자동차 프레임을 연구하고 엔진을 연구하고 개발하죠. 그리고 자동차를 생산을 하고 판매를 합니다. 그게 자동차 산업이죠. 그럼 자동차를 활용한 서비스 산업도 있어요. 뭘까요? 뭘까요? 네, 대표적인 게 물류운송 산업입니다. 자동차 기술을 활용을 한 서비스 산업의 대표적인 게 제가 볼 때는 물류산업이에요. 근데 물류산업자한테 뭐라고, 당신들 자동차 산업입니까? 안 묻죠? 예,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이상하게 소프트웨어 산업은 IT 기반 서비스 기업들을 자꾸 소프트웨어 기업으로 착각을 하는 경우가 왕왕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통계조차도 같이 통계에 들어가요. 그래서 제가 요즘 소프트웨어 정책연구소 미팅을 자주 하고 있는데 제발 좀 빼달라. 소프트웨어 산업을 똑바로 보려면, 정책을 만들려면 소프트웨어 산업, 소프트웨어 기업에 대해서 정확한 definition을 가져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IT 기반 서비스 산업은 반론을 합니다. 우리도 소프트웨어 해. 물류기업이 자동차 만들진 않잖아. 조금 다른 비유 아니야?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맞는 얘기예요. 소프트웨어를 하긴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게 뭐냐면 기업 전산실 아시죠? 네, 과거부터 있었죠. 이 IT 기반 서비스 기업들의 특징은 뭐냐면 거기에서 활용을 하는 소프트웨어 기술이나 어떤 그 레인지가 기업 전산실에 과거부터 쭉 있었던 그런 모델의 확장이고 거기에서 다 파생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기술이 IT 서비스 기업의 보편적인 소프트웨어 기술은 과거에 굉장히 낮았습니다. 예. 그래서 그 프로그래머들이 예전에 나름대로 이렇게 레벨을 나눈다고 했을 때 전산실에서 근무한다 그러면 조금 이렇게 낮게 취급을 하고 그랬었어요. 그 소프트웨어 전문 기업하고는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났었죠. 그게 과거에 어떤 그런 기술 균형을 이뤘었는데, 자, 요즘은요, 같아졌어요. 같아졌어요. IT 기반의 어떤 소프트웨어 기술이나 소프트웨어 전문 기업이라고 하는 곳이나 별로 다르지 않아요. 그래서 사실은 쿠팡에 엄청난 개발자들이 있습니다. 배민 엄청난 개발자가 존재합니다. 거기도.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너나 나나 뭐가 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어떤 문제가 있냐면 이게 하향 평준화 됐다는 거죠. 소프트웨어 전문 기술을 가지고 성장을 해야 되는 소프트웨어 기업들이 점점 작아졌어요. 그리고 더 큰 문제가 뭐냐면 대한민국은 지금 보시는 이 저울 자체가 작아졌다는 거예요. 더 작아졌어요. 굉장히 작아졌어요. 그래서 그게 현실적인 결과로 어떻게 나타나냐면 global market share로 나타납니다. 소프트웨어 산업의 글로벌 경쟁력을 알 수가 있는 거죠. 대한민국의 소프트웨어 경쟁력, global market share 몇 프로라고 생각하십니까? 몇 프로일 것 같습니까? 한 10% 될까요? 그래도 IT 강국인데 우리 핸드폰도 잘 만들잖아요. 몇 프로가 될 것 같습니까? 0.1%는 <laughs> 더 되고요. 1% 정도 됩니다. 근데 저 1%가 국내 시장 아닐까 생각도 들어요. 결국에는 글로벌 시장을 전혀 나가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죠. 왜 그럴까요? 왜? 제가 볼 때 가장 큰 문제는 말씀드린 것처럼 용어의 본질, 소프트웨어 산업의 본질에서 굉장히 벗어나 있다는 거죠. 우리가 보통 하는 SI 산업, SI 산업은 소프트웨어 산업이라고 할 수 없어요. 근데 대한민국은 굉장히 SI 산업으로 많이 성장을 해왔죠.
자, 소프트웨어 개발자 부족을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참 답답한 얘기거든요, 제가 볼 때. 소프트웨어 개발자 부족한 이 얘기를 10년 전부터 있었어요. 계속. 자, 그러면 대한민국의 소프트웨어 경쟁력이 낮은 게 소프트웨어 개발자 부족 때문일까요? 상관관계는 있다고 봅니다. 상관관계는 있어요. 근데 인과관계는 아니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인과관계라면 소프트웨어 개발자를 지금보다 100배 늘리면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소프트웨어 경쟁력이 100배가 증가를 해야 되는 거죠. 그게 인과관계죠. 그런데 소프트웨어 개발자 아무리 늘려도 지금 경쟁력 늘어나지 않습니다. 왜? 산업 프레임의 문제가 있거든요. 프레임의 문제입니다. 이 노동집약적인 소프트웨어 산업 프레임에 굉장히 큰 폐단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 개발자 부족하다고 하는 아우성 치는 기업들도 대부분 다 노동집약적인 회사들이에요. SI 기업들. 뭔가 수주를 해서 프로젝트하고 또 수주해서 프로젝트하고 하는 그런 기업들이 있죠. 건설회사처럼. 대한민국 소프트웨어 경쟁력하고 전혀 상관없습니다. 서로 다른 프레임이면 규칙도 성공 요인도 분명히 다릅니다. 자, 여기 잠깐 보시면 스피드 스케이팅. 스케이팅 얘기를 잠깐 하겠습니다. 스피드 스케이팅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뭘까요? 스피드. 그죠? 그럼 스피드가 좋으려면 뭐가 있어야 됩니까? 그죠? 강인한 신체, 튼튼한 허벅지. 그죠? 성공 요인이죠. 그죠? 자, 그런데 피겨스케이팅은 어떻습니까? 물론 스피드와 체력 필요하죠. 근데 그거는 아주 기본적인 것일 뿐이고, 이 피겨스케이팅은 종합예술이죠. 터닝도 해야 되고 점프도 해야 되고. 그죠? SI 산업이 스피드 스케이팅에 굉장히 가깝죠. 치고 빠지기. 그죠? 빨리 열심히 일해서. 그래서 한 4, 5년 전에 이런 기사들이 많이 났었어요. 뭐 국내에 꽤 큰 SI 기업들, 대기업 계열의 SI 기업들을 뭐 차세대 은행 무슨 시스템 개발하는 성공. 그 카피가 있어요. 카피가 뭐라고 나왔는지 아세요? 컵라면 2,000개 먹고. 그걸 자랑스럽게 기사에 내더라고요. 굉장히 창피한 일이거든요, 사실은. 우리가 가야 될 길은 피겨스케이팅이에요. 종합예술이죠. 소프트웨어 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프레임의 변화와 혁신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모든 변화와 혁신에는 뭐가 따릅니까? 고통이 따르죠. 고통이 따릅니다. 그래서 사실 기업이나 대기업은 물론이고 조그만 기업들조차도 쉽게 변화하지 못하고 있어요. 소프트웨어 기업들이요. 이 고통이 수반되는 걸 못 견뎌하거든요. 작은 기업은 리소스가 부족해서 못 버텨요. 자본이 부족해서 못 버텨요. 대기업은 그동안의 achievement가 무시당해서 못 버텨요. 그것도 고통이거든요. 예. 다양한 이유로 고통이 수반이 되는데, 자, 잠깐 영상을 하나 보겠습니다. 네. 여제죠? 그죠? 스피드 스케이팅의 여제입니다. 이런 여제조차도 프레임을 바꾸면은 초심으로 돌아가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죠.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자기가 여제인데. 가끔 국내에서 정부 주관이든 민간 주관이든 무슨 소프트웨어 마에스트로 과정이다 해가지고 미래를 위한 어떤 준비다 해가지고 하는 그런 과정들을 보거든요, 제가. 그래서 봅니다. 마에스트로? 소프트웨어 마에스트로? 우리나라에 소프트웨어 마에스트로가 있나? 있나? 라는 생각을 가끔 해요. 있죠. 있죠. 스피드 스케이팅에는 있습니다. 네, 스피드 스케이팅에는 마에스트로가 존재를 해요. 그런데 이상화 선수가 와가지고 피겨 스케이터들을 앉혀놓고 가르칠 수 있습니까? 안 되죠. 잘못 가르치는 거죠. 지금도 그러고 있어요. 대한민국. 안타까운 일이죠. 근데 중심, 정말 중요한 거는 이 본질을 추구를 하는 초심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자, 가트너 보고서에서 2020년, 2021년 연달아서 계속 강조되는 10대 키워드가 있어요. 초자동화, 초자동화. 뭐 자동화 얘기는 많이 하는데 왜 앞에 초자가 붙었어요?
그래서 자동화와 초자동화가 과연 뭐가 다를까? 그죠? 뭐 자동화를 열심히 하면 초자동화가 되는 것이냐? 자, 자동화, 과거에 있었던 자동화는 자동화 자체가 목적이에요. 수동으로 하던 걸 자동화하자. 그 자동화 자체가 목적이라는 얘기죠. 초자동화의 목적은 뭐냐면요, 초스피드한 초연결을 위한 거예요. 그래서 초자동화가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초스피드하게 초연결을 시키려고 하는데 전문가만 찾으면 전문가는 한정이 있잖아요. 그래서 새롭게 등장을 한 키워드가 전문성의 민주화입니다. 쉽게 이야기를 하면 비전문가 아무나 막 그냥 전문가처럼 활동을 할 수가 있는 시대가 앞으로 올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다라는 얘기죠. 가트너가. 그것이 바로 전문성의 민주화에 관련된 얘기입니다. 그래서 프로그램 개발 쪽뿐만이 아니고 이건 다양한 분야에서 전문성의 민주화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유튜브 많이 하시잖아요. 그죠? 그럼 유튜브에 기본적인 영상 편집 기능이 요즘 다 있습니다. 그러면 과거에는 뭐 영상 편집을 하려면 전문가를 찾아야만 됐죠. 요즘은 아무나 막 그냥 해요. 자, 그런 기능과 수단이 많이 제공이 되면 될수록 그 서비스는 많은 참여자들이 들어올 수 있죠. 그리고 성장할 수 있죠.